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제는 안심하고 구매하세요. 안심카 구자욱 팀장입니다. 자, 정말 오늘 날씨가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정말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안심카에서 예, 준비한 차량은요, 정말 기아 최고급 세단, 예, 더 k9, 네, 그 중에서도 자, 연비면 연비, 세금이면 세금, 예, 모두 감, 어, 절감 받을 수 있는 삼 점 삼 네, 자연흡기 사륜 모델로 예, 준비했습니다. 자, 이 차량의 포인트는요, 정말 단순 교환 없는 예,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자, 이십 년형 예, 주행거리 약 오만 구천 킬로미터, 예, 정말 짧은 주행거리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 삼 점 삼 예, 모델 중에서도 네, 정말 좋은 풍부한 옵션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 스포티 컬렉션, 프리미엄 컬렉션, 네, 뒷좌석 듀얼 모니터, 고스도어까지 예, 정말 풍부한 옵션 자랑하고 있는 차량이라는 점 예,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저희 안심카에서 정말 중고차 구매 시 가장 불안한 예, 엔진 미션 부분 육 개월에 만 킬로 보험사 보증 통해서 예, 보증하고 있다는 것도 꼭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럼 정말 자랑할 게 많은 예, 더 k9 삼 점 삼 GDI 사륜 예, 스펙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안심카에서 예, 준비한 추천 차량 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 번호 삼이구 주에 칠구공육, 예, 당사가 백 퍼센트 매입한 차량이기에 알선 수수료 예, 없다는 거 다시 한 번만 고지드리고요. 자, 더 k9 삼 점 삼 GDI 사륜 오 인승 모델입니다. 십구 년 시월 등록 이십 년형 모델이고요. 주행거리는 약 오만 구천 킬로미터, 예, 정말 짧은 주행거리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 신차 보증 정말 끝났지만 저희 안심카에서 한 번 더 안심하고 구매하시라고 예, 보험사 보증 통해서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 가장 중요한 엔진 미션 예, 보증하고 있다라는 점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자, 정말 색상 또한 예, 외관은 검정, 예, 내부는 프리미엄 옵션으로 다크 브라운, 퀄팅 나파 가죽 조화롭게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옵션 또한 풍부합니다. 자, 스포티 컬렉션, 프리미엄 컬렉션, 고스트도어, 뒷좌석 듀얼 모니터까지 정말 풍부한 옵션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 가장 중요한 예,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이라는 점도 꼭 예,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럼 전반적인 컨디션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 케이나인에서 많이 찾으시는 예, 스포티 컬렉션 옵션으로 그릴과 휠 부분 예, 변경되어 있고요. 저희 외관은 광택 및 유리막 코팅 통해서 완벽하게 상품화한 차량입니다. 휠 또한 마찬가지로 내장 모두 예, 복원한 상태이고요. 자, 이 차량 이십 년형 약 오만 구천 킬로미터, 정말 짧은 주행거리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 정말 영상과 똑